안녕하세요. 저 민성TV의 민성입니다. 오늘은 한번 같은 이름이신 옆에 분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얼굴은 삭제 네, 했습니다. 일단 저 옆에 분은 누구냐면 저 옆에 분이 보고 싶죠? 저 옆에 분은 누구시냐면 새로 들어오신 분입니다. 트로피가 굉장히 낮아요. 왜냐면 클럽에 들어왔거든요. 네, 여기 밑에 있습니다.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 나는 해님은 네, 모르고요. 친구 요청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수락하셨어요. 수락하셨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돼 있고요. 네, 니타도 똑같습니다. 네, 일단은 트로피는 많이 차이가 나고. 자, 과연 같은 이름을 했을 때, 사람들의 사람들의 뭐라 해야 되냐. 일단은 그런 거를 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네, 김사무님이, 네, 일단은 지금 니타를 했기 때문에 같은 캐릭터로 할 수는 없으니까, 전 콜트로 가겠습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죠. 고! 자, 준비하세요. 이렇게 준비하셨습니다. 자, 시작해주고요. 지금 김수한무님이 잘하신다고 들었는데, 지었다 깔았다고 들었는데요. 김사무님, 왜 가만히 있으세요? 움직이세요. 엉태한무님, 움직이시라고요. 움직이셔요. 움직이시네요. 자, 니타, 오케이, 때렸다. 자, 한 명 죽였고요. 오케이, 비비 잡았고. 아, 진짜. 우와, 이걸 죽다니, 헐. 죽었습니다. 아, 김사무님이, 아, 하나 뺏겼습니다. 트로피. 다시 가죠. 김사무님이 레벨이 낮아가지고 그런가 봐요. 김사무님이 지금 트로피가 낮아가지고 어쩌나 잘하다고 들어오셨는데, 일단은 그러면 트로피 안 뺏기는 맵으로 하겠습니다. 팀 나오고 친선으로 가겠습니다. 일단 우리 김사무님, 오케이, 수락하셨습니다. 자, 듀얼 쇼다운이고요. 여기다가 김사무님을 초대할게요. 잠깐만요. 자, 제가 여기다가 오케이. 자, 저랑 같이 하는 걸로 돼 있고요. 잠시만요. 우리 김사무님이 잠시만요. 와, 메시지 99개가 2개 왔네, 딸랑. 자, 일단은 제가 뭐라죠? 네. 김사무님 저 못할 것 같아요. 바이. 뭔 소리예요? 못할 것 같대요. 망했어요, 저희. 는 김사무님을 추방시키겠습니다. 네, 일단은 선생님이 바이래요. 저 못할 것 같아요, 바이. 오케이. 잠깐만요. 김사무님 다시 들어왔군요. 잠깐만요. 오케이. 지금 이승준님 또 됐거든요. 잠시만요. 김사무님을 다시 초대해야 되는데. 자, 됐습니다. 김사무님 또 왔네요. 보스전으로 하래네요. 보스전. 테이크다운으로 갑시다. 자, 그럼 보스전이라는데, 승준이님입니다. 저 학교 친구고요. 보스전이라는데, 뭐 이거? 이렇게 소리? 뭐하라는 소리지? 아, 뭔 소린지 알겠다. 잠깐만요. 한번 나갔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뭐지? 일단 조요세 다운 가겠습니다. 잠시만요. 김선무님 다시 모실게요. 난 지금은 배틀을 못해가지고, 네, 보스전. 자, 김선무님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네요. 자, 준비하셨네요. 자, 갑시다.
자, 갑니다. 자, 잠깐 김사모님 좀 움직이세요. 아, 김사모님 죽지 마세요. 오, 움직인다, 움직인다. 김사모님 움직이십니다. 김사모님 죽지 마세요. 아, 진짜 왜 둘 다 터치됐어? 그 한 명 살아났고요. 엘프리모님 집사입니다. 딱 궁!
This is too easy.
와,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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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자, 김사모님 부활 됐고요. 김사모님 죽지 마세요. 한 대만 더 맞으면 죽을 건데. 네, 지금 엘프리모님이, 아, 집사님이.
Bullet storm.
아, 저 죽었어요. 김사모님, 제발 죽지 마세요. 김사모님, 안 돼요! 김사모님, 안 돼요. 김사모님, 안 돼요. 김사모님, 안 돼요. 자, 저 깨어났습니다. 저 깨어났어요. 일단은 저 공을 모아야죠. 아, 다 맞죠? 아! 또 죽었어요. 일단 이건 편집하도록 잠깐만요. 지금 김사모님 죽을 것 같아요. 안 돼, 지면 안 돼, 지면 안 된다고! 진짜 김사모님. 어! 저 살았어요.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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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엘프리모님 살아있어요. 나가!
This is too easy.
안 돼, 또 죽었어. 지사님 도망치자고. 김사모님. 김사모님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잠깐만, 김사모님 좀 위험하거든요. 오케이, 궁했습니다. 김사모님. 야, 김사모님 궁 죽었어. 자, 저가 사람입니다. 집사님 힘내세요. 조금만 더. 아, 잘 썼습니다. 아, 잠깐만.
아! 뭐지, 저 총은? 집사님, 버텨요! 야, 저걸 죽다니, 헐. 집사님, 조금만 힘내세요. 제가 곧 살아납니다. 3, 2, 1! 오케이.
Brawn and beauty.
내가 살아남았다. 아, 싸가라다. 지금 궁 써버리기! 진짜, 제 체력이 제 조금밖에 없어가지고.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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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잠깐만, 둘 다 쳐야 되는 거 아닌가? 잠깐만, 엘프리모님이 지금 둘 다 쫓아냈어. 최대한 도망칩시다. 김선님, 빨리. 아,
Not the face!
오케이. 김선님. 아, 안 돼. 빼요. 같이 갑시다. 오케이, 엘프리몬도 살아났어. 다음에, 집사님, 도망치세요. 빨리, 호호, 엘프리모, 달리기 빨아야지. 이렇게 노려. 3, 3, 2, 1. 제가 생각났습니다.
Brawn and
이제 죽이시고. 오케이, 전부 다 잘하고 있으세요. 자, 궁 써버리기!
Hey, watch it! I want my mommy!
안 돼! 엘프리모님, 살아남으세요. 잠깐만. 김사미님 살아났다. 자, 이제 저만 살아남으면 되거든요. 고마! 곰, 곰, 곰 때리기! 오케이. 김사무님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오. 10, 맞아요? 트로피? 16? 잘하십니다, 아주.
This is too easy.
잠깐만요. 지금 펫들이 아주 화났거든요. 아주 화남.
Watch it!
잠깐만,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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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김사무님 살아났다. 나도. 잠깐만요. 호호. 아야야야. 오, 집사님, 제 죽이시고요.
한번 죽으실라고요? 집 딱딱딱딱딱! 오케이, 피해주고. 오케이, 지금 떨이를 죽는 중입니다. 엘프리모님은. 엘프리모님 죽을 것 같은데. 계속 체력되는 거 아니야? 아! 오케이. 자, 김수한무님 죽고요. 아마 엘프리모님 죽었나봐요. 집사님. 에라 모르겠다.
This is too easy.
아, 죽었어요. 망했다. 졌어. 근데 하지만 트로피는 안 뺏긴다고요.
Time for trouble.
자, 됐습니다. 이승준님 14명을 초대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산모님은 뭐 하나? 김사님 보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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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고 보냈어요. 이상하네요. 이승규님이 저 같은 반인데 지금 유튜브 올라가기도 싫나봐요. 이승규님이 저도 훨씬 많은 반이에요. Expert hard까지 깼었는데 그 김사모님이랑 그 엘프리님이 너무 못해가지고 삐. 네, 저도 못한 거라 믿습니다. <laughs> 네. 전 그러면 잠시만요. 자, 김선우님 바이. 지금 시간은 9시 58분입니다. 25%밖에 없는 상황. 유튜브를 못 올릴 수도 있는 상황. 무슨 게임 할까요? 일로 가면 더 많이 나온다고요. 무슨 게임 해볼까요? 하이야이야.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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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세요. 추천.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 게임을 해드립니다. 여기서 골라주세요. 자, 일단 제목 잘 봐주시고. 네, 지금 30초 있다가 그만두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여기서 추천한 게임 있으면 댓글로 뿅뿅. 여기도 댓글로 추천 뿅뿅. 여기도 댓글로 추천 뿅뿅. 여기도 뿅뿅. 여기도 뿅뿅. 여기도 뿅뿅. 여기도 뿅뿅. 여기 안에도 많습니다. 이렇게 뿅뿅. 이렇게 뿅뿅. 그리고 끝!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그래요. 많이 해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